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자, 오늘은 이 파를 가지고 파나물을 한번 해볼게요. 이 파는 파의 성질이 아주 따뜻하기 때문에 겨울철 음식으로 아주 적합하고요. 특히 여성들, 손발이 찬 여성들에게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 자, 우리 함께 맛있게 한번 해보시게요. 자, 이 파가 이렇게 조그만해서 이렇게 나물하기가 아주 적합해요. 짧잖아요. 물이 끓고 있네요. 그래, 이럴 때는 이 파 색깔이 새파라질 수 있도록 소금을 살짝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파 밑둥부터 이렇게 조금 있다가 파가 쓰러지면, 스스로 쓰러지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데쳐주세요. 파를 먼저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씻지 마시고 데쳐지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건져주세요. 오래 삶으시면 파가 이렇게 능그러지거든요. 넣었다가 밑둥부터 넣었다가 파가 쓰러져서 데쳐지면 다 된 거예요. 불을 끄시고 파를 씻지 마시고 이렇게 살살살 털어서 한 소끔 식혀주셔요. 자, 여기에다 간단하게 양념을 한번 해보시게요. 자, 액젓 조금 한 숟갈 넣고요. 일반 진간장 하나 넣고요. 참기름 듬뿍 넣고요. 깨 자, 깨를 넣고 이거 양념이 다 된 거예요. 간만 맞으면 먹거든요. 이 파 자체가 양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양념이 필요 없어요. 구태여 마늘을 넣지 않아도 참 맛있어요. 이렇게 좀 따뜻할 때 살랑살랑 털어서 조물조물 해주세요. 아주 맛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니 파나물을 해보았어요. 몸이 따뜻해지고 다이어트 식품으로 아주 좋은 반찬이에요. 자, 함께 드셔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 감사합니다.